안녕하세요. 잠실에 있는 청담부동산 대표 구자동입니다. 오늘은 8월의 마지막 주 잠실 엘스 아파트 시세를 올려드립니다. 요새는 아침 저녁으로 서늘한 바람을 불어 긴 옷을 입어야 할 정도로 날씨가 쌀쌀하고, 낮에는 또 태양볕에 요새는 장마 뒤끝이라 후덥지근하기도 하고 몹시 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환절기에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젯밤에 아들과 함께 같이 한강 산책을 나가보았습니다. 비가 온 뒤라 날씨가 깨끗해서 시야가 너무 맑고 좋았습니다. 잠실의 엘스 아파트 시세는 집값을 상승을 이끄는 동력도 다양해서 특별히 뭐 때문에 오른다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 서울에서 가장 많이 오른 곳이 도봉구와 강서구, 은평구, 성북구 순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런데 잠실 지역은 그런 거하고 상관없이 계속 step by step으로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도권 전역으로 조금씩 오르지 않은 곳이 없을 정도로 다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잠실 엘스 아파트 시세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잠실 엘스 아파트 매매 시세부터 먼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잠실 아파트 매매 시세는 제일 작은 25평이 20억 5천서부터 22억 5천까지 25평 매물이 형성되어 있고요. 33평은 22억에서 26억 5천까지 나왔습니다. 25평 최고가와 33평 최저가가 가격이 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 요새는 작은 평형이 훨씬 더 가격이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45평 제일 큰 평 잠실 엘스 아파트는 25, 33, 45 세 평형입니다. 엘스 아파트 45평 매매는 매매가가 다 동일하게 34억으로 나와 있습니다. 모처럼 만에 한강을 아들과 걸으니까 시원한 바람도 불어오고 시원한 예쁜 대교의 불빛이 들어와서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는 잠실 엘스 아파트 전세 시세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잠실 전세 시세는 25평이 10억 8천서부터 12억까지 나와 있습니다. 12억까지, 엘스 33 전세는 12억에서 15억까지. 전세 시세도 최고가 12억과 34평 저층에 안 좋은 집 12억하고 같이 나와 있군요. 그 다음에 45평 전세는 20억에서 20억 5천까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참 전세값도 매매값도 조금씩 올려서 내려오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옆에 있는 단지도 덩달아 주공 5단지도 전세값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임대차 3법 이후로 전세값이 오르고 있는 이후에 더 이상 내리지 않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걱정입니다. 전세값이 좀 내리고 집값도 내려야 젊은 사람들이 집을 살 의욕을 갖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마냥 집값이 올라가는 게 좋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잠실 엘스 아파트 월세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실 엘스 아파트 25평 월세는 보증금이 1억에서부터 8억까지 있는데 보증금 1억에 260부터 8억에 130까지 나와 있습니다. 엘스 33평은 보증금 1억에 350부터 13억에 60만원이 제일 작은 가격으로 나와 있습니다. 엘스 아파트 45평은 1억 5천, 최소 보증금 1억 5천 550에 15억에 120만원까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요새는 점점 여유가 계신 분들이 전세보다는 월세를 선호해서 월세 매물이 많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전세든 월세든 여하튼 들어가기 힘든 일반적인 사람이 월급 받아서 내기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아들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한강을 걷다가 저기 천호대교까지 가보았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저녁에 한강에 나와서 걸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정말 가을에 비가 온 후에 맑게 개인 한강의 모습은 예쁜 조명과 다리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잠실 엘스 아파트 시세에 관해서 궁금하시면 잠실에 있는 청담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